외국인의 한국 부동산 매수가 꾸준히 증가하며 내국인의 역차별 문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현황, 형평성 문제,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제안을 다뤄 보겠습니다. 일. 외국인의 한국 부동산 취득 현황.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는 단순한 매수 활동을 넘어 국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 외국인 부동산 매매의 증가. 이. 토지 보유 증가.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토지 면적은 이억 육천사백일만 제곱미터에 이르며 이는 국토 면적의 영 점 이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해당 토지의 공시지가는 삼십이조 팔천팔백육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외국인의 한국 부동산 투자 확대 경향을 잘 보여줍니다. 이. 형평성 문제와 역차별 논란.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는 내국인과 다른 규제 환경으로 인해 형평성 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이십육만 사천 건의 총거래가 구조 사천억 원, 이십사 년 현재 이십육만 오천육백오십사 건의 총거래가 구조 오천오십팔억 원, 이십사 년 십이월 거래는 반영이 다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증가 추세입니다. 대출 규제의 미적용 외국인은 국내 금융 규제를 받지 않거나 해외 대출을 통해 부동산을 매수하면서 규제 사각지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중국 국적의 외국인이 해외 대출만으로 서울의 고가 건축물을 매수한 사례가 이러한 문제를 드러내. 세대 기준의 중과세 문제. 한국의 세제는 세대별 주택수를 기준으로 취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합니다. 그러나 외국인의 경우 세대 구성과 보유 실태 파악이 어렵기 때문에 중과세 대상에서 제외되기 쉬운 구조적 문제가 존재합니다. 삼. 타국과의 비교. 싱가포르와 캐나다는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해 추가 거래세를 부과하는 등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외국인의 투자에 대해 상대적으로 느슨한 규제를 유지하고 있어 형평성 문제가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삼. 내국인 역차별 해소를 위한 정책적 제안. 형평성을 확보하고 부동산 시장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적 방안을 제안합니다. 일. 취득 과정 개선. 외국인의 부동산 계약 시 외국인 등록증 확인 및 취득 신고 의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외국 환거래법 개정을 통해 해외 자금의 투명성을 높이고 자금 출처 조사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 대출 규제 강화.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자금에 대해 자금 출처를 명확히 조사하고 규제해야 합니다.
국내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소득 증빙 및 체류 자격 기준을 강화하여 대출 심사 절차를 공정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삼. 추가 세율 도입. 외국인의 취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에 대해 내국인 최고세율에 추가 세율을 부과해야 합니다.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취득은 대부분이 투자나 투기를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국인의 경우에 투자나 투기는 엄격하게 규율하고 있는 것에 비해 형평성에 맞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취득세는 최대 구간은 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해야 하고 보유세와 양도세에 있어서도 최대로 규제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다만 외국인이 국내에 이주 목적으로 우리나라 국적 취득 전에 취득하는 경우에는 국적 취득 시 소급해서 환급해주는 절차를 진행하면 될 듯합니다. 즉, 법인의 주택 취득 시의 세율을 참조해서 반영하면 될 듯합니다. 싱가포르의 추가 취득세 모델을 참고하여 한국 상황에 맞는 추가 세율을 설계해야 합니다. 사. 국제법적 검토. 상호주의 원칙에 기반한 외국인 규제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굳이 우리나라가 외국인에게 무한대로 관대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동등한 대우를 하는 게 맞고 국민 정서에도 바람직해 보입니다. 캐나다와 싱가포르 등의 사례를 분석하여 국내 적용 가능성을 검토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 결론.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가 증가하면서 내국인이 불리한 조건에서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게 되는 역차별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외국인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형평성을 확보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추가 세율 도입, 대출 규제 강화, 세대 기준 개선 등 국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접근은 부동산 시장 안정화와 공정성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이 될 것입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